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렇지!
나이스.
오, 전설! 전설! 전설!
나이스. 자, 보여주세요.
쉽다, 쉬워!
보여주세요.
이야. 아유, 재밌네. 테라자 뒤지기 싫으면? 아, 이게 보스 잡는 맛이 나네.
욕먹기 싫어갖고
나는 존나 웃긴 게 적혈 애들 존나 어설픈 게 뭔지 알아? 4층 통제 풀로 가재. 그 병신 같은 소리를 지들이 먹었을 때 한 짓이 있는데, 야, 중립들이 무슨 붕어 대가리냐. 니들이 처먹을 때 막기까지 했는데. <laughs> 잠깐만. 이거 끝났죠? 이거는 뭐 이 템은 알아서 협에서 정리할 거예요.
있습니다. 20명, 20명.
네. 템은 알아서 정리할 거고. 와, 진짜 전설.
대경이 맞으니까 간지럽구만.
자, 태양 뒤쪽에.
12시로 올라간다, 대경.
12시로 올라가는 중. 법사들 따라가지 말고 중앙에 위치해. 중앙에 위치.
아, 치명장이 짱에 명중까지 붙어있네. 투구 존나 좋네.
뭐 간지럽네.
투구 누구 차례인지는 모르겠지만 좋긴 좋네요.
수초가
그냥 내가 러쉬까지 해줘야 되겠다.
이해력이 좀 딸려가지고.
이건 서비스.
연탄합니다. 나이스.
6을 띄워버려줄게. 6을.
알아, fireball 던졌다.
자, 잘 들어요. 이거는 4가 떠야 돼. 그래야지 6이 됩니다. 그렇지, 됐어. 자, 한 번 더 4.
딴 데 갔네.
한 번 더 4.
5층에 파티 남는 분.
그렇지! 무조건 6. 걸렸어. 무조건 6.
아유, 파티.
걸렸어. 프로입니다. 자, 안 받아 6.
빨리 배려하지.
Thank you.
6. 까베. 아, 투구 좀만 차고 있게, 형들. 하기 전에 좀만 차게.
내려가세요.
혹시 이거 투구 누구 차례인지 알 수 있을까요?
차례가 아니라 형, 일단 제가 무조건 낄 거예요 형. 근데 제 게 아니에요. 뭔 말인지 알죠? 대경이까지, 그러니까 대경이를 맨투맨 내가 대경이를 이겨야 돼요.
오케이. 일단은 내가 깔끔하게 축질까지 해줬어. 옷 띄워놨어. 근데 지금 내가 알기로 유신이가 대경이를 못 이긴대요. 근데 대경이를 이겨야 돼, 유신이가. 그래야지 대경이가 아무것도 못해요. 그건 맞는 말입니다. 왜냐면 유신이가 꼬장을 다 막고 있기 때문에 전 그 마을에 충분히 동감을 합니다. 왜냐면 내가 24시간 꼬장할 거 아니면 줘야 돼. 이런 걸로 욕심내면 안 됩니다. 장인 발라주죠? 싫어. 그런 것까지 강요하지 마. 나중에 내 차례 오면 난 내 거에 바를 거야. 그건 싫어. 솔직히 유신이랑 끝까지 갈 건데 이게 이 게임이라는 게 유신이가 언제 통수 칠지 몰라가지고 저도 대비는 해야 돼요. <laughs>
파란 거 또 나왔어.
예, 혹시 사람 일은 모르는 거라서 나는 계속 갈 건데, 예, 나는 계속 갈 생각인데 이게 데뷔는, 아,
이게 못 살려 당할 수가 있는데 어쩔 수 없어. 일단 대경 막으려면
랑츠 그거 길게 얼마에 팔래?
근데 솔직히 캄블TV 유신이가 나한테 후원도 많이 주는데, 후원도 막 주는데 50만원씩 주고 여지껏 막
필요한 사람
팔고?
몇백만원 줬단 말이야.
얼만데요?
야, 캄블TV 우리 유신이가 후원도 많이 줬으니까 내가 장인 한 장 최고급 쓴다. 기다려.
제
발라줍니다. 제발 이거 내가 두 장 있는데 솔직히 두 장 다는 몰라.
선생님 그 랑츠가 지금 먹은 이벤트.
한 장만 쓸게. 형님들 이거 10만 마일리지예요. 10만 마일리지. 존나 비싼 겁니다. 여기서 저제를 바르면은 투구 자체가 날아갈 수도 있어요.
진짜 죽었어요.
저게 그냥
이왕 짜세 잡는 거 떠라. 자, 오랜만에 외쳐볼까요? 66666?
아니 그
뭐야, 대경 다이 뭐야 이게 뭐야?
이거 10만 마일리지면 솔직히 존나 큰 거예요. 10만 마일리지면 룬이 몇 개냐, 일반 룬이.
대경 7시.
자! 자!
잠깐 까달라고.
씨벌년 <laughs> 족같은 허리 다친데 씨벌년.
그래서
아유, 싸가지 존나 없이 안 뜨네.
44,000 어려워. 44,000원.
아, 10만 마일리가 장난도 아니고 저게 안 뜨냐. 5짜리가 안 뜨냐. 싸가지 없이. 영웅도 나왔어. 영웅도 먹었어. 장인의 가도 나왔어. 장인의 가도랑 투구 두 개 나온 거야. 아, 영비도 먹었어요? 우리? 야, 이것도 지금 먹은 거야? 아, 영비도 나온 거야? 대박이네. 아니, 내 여장은 100만원에 퉁치면서
형님 인벤에 보시면 장인 주문서가 하나 더 남아있네요.
준비하고 전화 주세요.
형들은 어떤 걸 원하십니까?
지금 그런 얘기 할 때 아니니까.
자세 vs 절약 성태형의 선택은?
쉬운 선택. 선택은 너무 쉽다. 선택 너무 쉽다. 캄브라 너무 쉽다. 선택. 이렇게 쉬운 선택을 줘? 고민 고민하지 마. 내가 우리 캄브리 내가 6 만들어준다. 캄브리가 정확했네. 내가 솔직하게 아까 캄브리 왔다길래 설마 50만원 쏘면은 내가 좀 튕겨봐야 되는데, 응, 틀려. 정확해. 아, 씨발, 뭐만 좋아. 쉽다, 쉬워? 야, 10만 마일, 20만 마일리지 모으려고 그러면 현질 얼마 해야 되냐? 20만 다 해야 되냐? 아, 족같네. 아, 떠라. 이왕 바르는 거 진짜. 눌렀어! 근데 이건 뜨겠지.
떴어요?
이건 뜨겠지. 예, 느낌이 와서 이건 떴어요. 그냥 쿨하게 누를게요. 존나 쉽다. 이런 씨발 장인은 이거 사기야! 아, 이거 솔직히 좀 그렇다. 야, 이거 장인이 뜨질 않아. 이거 좀 이상해. 5짜리인데. 그럼 내 거 전설을 발랐어도 날라갔다는 거 아니야. 후원 100만원에 만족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캄브리. 항상 고마워. 너도 뜰 줄 알았겠지? 미안하다. 이렇게 될 줄 몰랐다. 아, 장인이 너무 안 뜨네. 아, 이건 6은 됐었어야 돼. 6이면 명중이 올라가가지고. 아.
Temptation, 'cause I know that you'll make it on your own.